안녕하세요. 국제휘트니스 교대점 트레이너 김명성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V스쿼트라는 머신인데요. V스쿼트는 허벅지를 집중적으로 타겟하느냐에 따라 아니면 힙을 집중적으로 타겟하느냐에 따라 자세가 다릅니다. 일단 먼저 힙을 집중적으로 타겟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힙을 집중적으로 타겟할 수 있는 방법은 등받이를 마주보고 서주실 건데요. 모델님 한번 올라가실게요. 이때 발판의 가운데에 발을 위치시켜주고 발은 본인의 어깨 너비 그리고 발끝 각도는 30도에서 45도 정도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위쪽 패드에 어깨가 들어가게끔 자세를 잡아주신 후 자연스럽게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일어나 보실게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데드리프트처럼 뒤로 빠지지 않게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는 일자를 유지해 주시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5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올라올 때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내려갈 때 들이마셔주시고 후 뱉어주시고 들이마셔주시고 후. 마지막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섯. 올려주시고 V스쿼트는 기본적으로 무게가 많은 머신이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트가 끝났다면 발판을 눌러 천천히 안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발판이 제대로 안 눌려질 경우 주저앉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 발판은 최대한 아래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안착해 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laughs> 다음은 <laughs> 허벅지를 집중적으로 타겟을 해 장요근과 대퇴직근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등받이에 등을 받쳐주시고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판의 말단에 발끝을 맞춰주시고 올라가 보실게요.
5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후 뱉어주시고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네 개. 마지막 5개. 후 뱉어주시고 이때도 유의하셔서 발판을 최대한 눌러주신 후 그 다음 자연스럽게 스쿼트 하듯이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V스쿼트는 일반적인 머신과 다르게 기본적인 중량도 많고 괴리감이 있는 머신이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시고 바로 동작을 수행하시기보단 완장을 차한 트레이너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